영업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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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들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옆집이랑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한 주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어, 유월입니다. 그렇죠? 이제 본격적으로 더워질 텐데 건강관리 잘 하셔서 우리 아이들 짜증 많이 낼 텐데 잘 받아주시면서 이렇게 한 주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행복한 예배 시간 힘차게 박수 치면서 예배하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행복한 예배 시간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자, 목사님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건 뭘까요? 열이 나는데 몸은 추워요. 그리고 콧물이 나고 기침도 나요. 어, 목도 따갑고 머리도 아파요. 이걸 뭐라고 하죠? 어, 감기에 걸렸다 그렇게 말해요. 그렇죠? 감기. 우리 친구들 중에 감기에 걸려본 친구 손 들어보세요. 예. 한 번도 안 걸려봤다 손 들어보세요. 한 번도 안 걸려봤다. 거의 없죠, 그렇죠? 지금 감기 달고 있다 손 들어보세요. <laughs> 네, 목사님도 감기 많이 걸렸어요. 자, 그런데 감기에 잘 걸리는 사람도 있고 잘 안 걸리는 사람도 있대요. 자, 감기에 잘 안 걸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잘 안 걸릴까요? 직업을 보니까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바로 누구예요? 어, 의사들이 감기에 잘 안 걸린대요. 그 비법이 있더라고요. 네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가지가. 자, 여기. 네. 자, 첫 번째 비법이 뭐냐니까 의사들이 가장 먼저 예방주사를 맞는데, 예방주사를. 네. 예방주사 맞아본 친구 손 들어보세요. 네, 예방주사 맞아봤다. 네. 자, 지금 독감이 돌고 있어요. 감기가 지금 많은, 감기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랬을 때 독감이 걸리면 큰일 나니까 미리, 어, 좋은 약을 가지고 우리 몸에다가 이렇게 넣어줘요. 근데 예방주사가 아프죠? 근데 그 아픈 거 안 하려고 예방주사 안 맞았다가 나중에 독감이 심하게 걸리면 정말 정말, 예, 훨씬 더 아픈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 있으니까 예방주사는 반드시 맞아야 돼요. 의사 선생님들은 제일 먼저 맞는데, 제일 먼저. 우리가 맞기 전보다. 자, 두 번째 감기에 잘 안 걸린 이유가 뭐냐니까, 어, 감기나 독감이 유행할 때 사람이 많은 곳으로는 가지 않고 혹 가게 되면 반드시 마스크를 쓴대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그곳에는 감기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적은 데보다는 훨씬 더 많을 거니까. 그치요? 그리고 혹도 모르니까, 어, 이 호흡기죠. 코하고 입을 잘 이렇게 막아서 안 좋은 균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그렇게 보호하는 거예요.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기에 잘 안 걸린대요. 세 번째는요, 뭘 잘 씻는데 뭘 잘 씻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손. 우리 친구들 손 보여주세요, 손. 손 갖고 왔어요?
네.
예, 손, 손, 손 반짝반짝. 자, 목사님 손 보세요. 목사님 손 깨끗해요, 더러워요? 아, 깨끗하죠? 근데 더러워요. 예, 이것저것 많이 만졌기 때문에 겉으로 보면 깨끗한데, 어, 그런데 현미경이나 이런 걸 보면 안에 아마 이런저런 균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손은 자주 씻어야 되는데, 특별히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손가락 자주 빠는 친구 있어요? 손가락! 어, 지금 빨고 있어요. <laughs> 자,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나는 손가락 오늘부터 안 빨래요.
나는 손가락 오늘부터 안 빨래요.
어, 그래야 돼요. 왜냐하면 손에 이런 균들이 많이 있어서 손가락을 자주 빨게 되면 감기를 달고 살아야 된대요. 그래서 손가락 빨지 말고, 그럼 발가락은요? 안 돼요. 냄새나요, 발가락은. 어, 이빨 안 썩을 수 있는, 예, 까까 같은 거 있죠? 어, 빨고 싶을 때 그거 먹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아니면 우리 지금 태양이가 잘하고 있는데 쪽쪽이 빨면 돼요. 쪽쪽이. 충분히 엄마 젖을 많이 빨면 다른 거 별로 이렇게 안 빨아도 된대요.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뭐냐니까 호흡기가 건조하지 않도록 따뜻한 물을 마시고 가능하면 물을 자주 마시면 돼요. 예. 그래서 호흡기가 촉촉하게 있으면 아무래도 건조한 사람보다는 감기에 걸릴 확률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의사들이 이 네 가지를 오, 예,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보다 훨씬 더 감기에 안 걸리면서 그렇게 지내는 거죠.
목사님이 오늘 감기에 대해서 이야기한 이유는 이 감기가 생기는 이, 이 균이 마치 우리에게 죄와 같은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자, 어, 우리 사람들은 모두 다 죄인인데 어, 죄의 균이 우리 안에 있어요. 죄의 바이러스가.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고집을 피우고, 어떤 친구들은 물건을 던지고, 어떤 친구들은 막 짜증을 내고, 어떤 친구는 거짓말, 얼굴 한 색깔 하나도 안 변하면서 거짓말하고, 옆 친구 꼬집고 때리고 밀고, 그리고요 욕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감기균이 들어오면 콧물이 나오고 열이 나오고 뭐 춥고 두통이 생기고 그런 것처럼 우리 안에 죄의 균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죄의 균을 우리에게서 멀리 할 수 있을까요? 어, 그 비법이 있어요. 어, 비법. 오늘 목사님이 그 비법을 공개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듣고 죄를 멀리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첫 번째 비법은 뭐냐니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바로 영적인 예방주사를 맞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 예수님. 이게 영적인 예방주사예요. 아파요, 안 아파요? 우리는 안 아파요. 예수님이 다 아프셨어요. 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우리 대신 어, 죽으셨죠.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죄 문제를 해결하셨거든요. 그래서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예수님을 믿으면 돼요. 그래서 이건 아픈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중에 진짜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으면 어, 우리의 죄 문제가 어, 우리를 공격할 수 없도록 그렇게 어, 우리에게 힘이 생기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많은 사람이 죄 짓는 자리를 피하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저기서 막 죄를 지으면 저거 뭐지? 하면서 궁금해서 가지 말고 그 자리를 피해요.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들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금묵자흑이라고 해서 검은색 묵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반드시 손이나 이런 것에 검정색이 묻게 된다 그랬어요. 어, 죄인의 자리에 자꾸 가게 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 그 죄가 자기 몸에 듬성듬성 붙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어, 죄 짓는 자리는 가면 안 되고 혹 가더라도 영적인 마스크를 딱 쓰고 예, 무장을 하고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손을 자주 씻는 건데 우리는 회개를 자주 해야 돼요. 회개를. 예. 어, 잘못했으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친구를 욕했어요. 때렸어요. 엄마에게 짜증냈어요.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고요. 잠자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제가 오늘 저도 모르는 중에 혹시나 누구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죄를 지은 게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그러면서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깨끗하게 자주 씻어야 돼요. 네. 이걸 제일 잘한 사람이 누구냐니까 욥이에요, 욥.
욥은 자기의 자녀들까지도 다 그렇게 챙겼대요. 자, 네 번째는 우리의 영적인 호흡기가 건조하지 않도록 생수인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기도를 꼭 붙들고 자주 마신다. 그러면 우리 영적인 호흡기가 촉촉해서 어, 균들이 잘 이렇게 간에 오랫동안 못 있도록 만들게 하는 것이죠. 자, 이 네 가지 방법들을 잘하면 우리 친구들이 죄는 멀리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어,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고 예수님 믿긴 믿는데 맨날 죄 있는 자리에 가고 회개도 하지 않고 말씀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어, 사람이 점점 점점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작은 죄를 짓는데 나중에는요, 어? 뭐 이 정도야 이러면서 더 큰 죄를 짓고 나중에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예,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곤란에 빠뜨리게 돼요. 그래서 죄는, 죄는 절대로 우리 친구들 택하면 안 돼요. 멀리, 최대한 멀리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선한 영향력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부요하게 만드는 우리 영아 삼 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유명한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자, 이 한 구절 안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진짜 선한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와, 저 사람은 정말 법 없이도 살 것 같다라고 여길 만한 그런 사람들이 간혹 보여요. 근데 기억하세요. 그 사람도 죄인이죠. 이 세상에는 두 종류밖에 없어요. 용서받은 죄인과 용서받지 못한 죄인. 용서받은 죄인은 누구예요? 예수님 믿는. 그렇죠? 예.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용서받지 못한 죄인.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에요. 죄인. 자, 예수님이 오기 전에 모든 사람은 이 죄 가운데 죄의 노예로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죄 지은 사람이 죄인을 선한 길로 인도하는 것은 불가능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죽했으면 이런 말씀하셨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없다 그랬어요. 예. 어, 나도 안 보이는데, 나도 어디가 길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이 땅도 안 보이는 사람을 내가 인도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큰일 나는 일이죠. 예. 우리 부모님들은 예수님 믿으시고 영적인 눈을 뜨셨죠? 예, 천국 가는 길을 대해서 눈이 뜨셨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요, 아직 까막눈이에요.
글자도 모르지만 천국 가는 길 잘 몰라요. 그래서 죄인이 죄인을 인도할 수 없지만 우리 예수님 안에서 의인되면 어, 죄인된 우리 자녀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나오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는 것은요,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런 소망이. 자, 두 번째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한 결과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매튜 헨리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사수가 표적을 맞추지 못하거나 경주자가 상을 얻지 못하는 것처럼 승리자가 되지 못할 뿐 아니라 커다란 손실을 당하게 되었다. 그냥 단순히 내가 과녁을 쫙 해서 쐈는데 그것이 아유 안 맞았네, 뭐 그럴 수도 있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걸 못 맞춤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큰 손실을 경험하게 되었다. 그 손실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게 왜 엄청난 손실일까? 예, 매튜 헨리 목사님이 세 가지 차원에서 이렇게 말해요. 보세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라는 것은 첫 번째 이런 의미래요. 자, 우리 단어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영광 하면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영광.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 영예스러운 영예.
예, 이게 영광이라는 단어의 뜻이고, 그 다음에 영화.
몸이 귀하게 되어 이름이 세상에 빛나.
예, 아주, 아주 좋은 말이죠. 영광도 좋은 말이고 영화도 좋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 빛나고 하나님이 모든 영, 영예를 받으신다, 이런 의미거든요. 영화, 우리가 마지막 단, 구원의 마지막 단계가 영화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의 몸이 아름답게 변하죠. 그리고 저 세상에서 또 빛나게 되는 그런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죠. 자, 하나님 영광이 이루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이 첫 번째 의미를 매튜 헨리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한다. 네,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 드리고 영화롭게 하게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제일 된 목적인데 그걸 못한대요. 네. 자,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래요. 죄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는 거룩하신, 거룩 그 자체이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영화롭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우리가 있게 되는 커다란 손실입니다. 자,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에서 영화롭지 않다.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영화로워야 되는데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화롭게 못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영화로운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얼마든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어, 빛을 비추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를 만드셨어요. 그런데 죄가 딱 들어오면서 어떻게 됐어요? 그 영화로웠던 우리가 비천한 존재, 쓸모없는 존재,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비천한 존재, 영화롭지 못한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화롭게 되지 못한다.
자, 비천한 존재, 죄로 인해서 비천한 존재된 우리를 하나님이 영화롭게 다시 회복시켜 주셔야 되는데 우리가 계속 죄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꺼내든 카드가 뭐예요? 그래서 꺼내든 카드가 여기까지만 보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까지만 보면 완전히 우리는 절망의 상태예요. 네, 우리가 하나님의 영예를 실추시켰죠. 우리는 비천이라고 하는 나락으로 떨어졌죠. 다시 영화로 회복되지 못하는 완전히 절망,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이게 된 거예요. 여기까지만 보면 절망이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 절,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이 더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그 다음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렇죠? 우리의 죄를 전가해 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의로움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전가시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거하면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얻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된 거죠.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의 시작은요, 죄의 문제에서부터 시작입니다. 아, 죄 때문에 우리가 완전히 망가졌구나. 하나님과의 관계도 완전히 깨어졌구나. 다시 회복될 수 없게 되었구나. 그렇지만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예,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을 통해서 열어주셨다. 이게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자라면 자랄수록 죄를 더 많이 짓게 됩니다. 그렇죠? 자, 우리 한 살 손 들어보세요. 한 살. 나는 한 살이에요. 손 들어보세요. 네, 한 살 없어요? 아, 있어요. 네. 한 살도 죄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지어요. 두 살 손 들어보세요. 두 살. 나 두 살이에요. 네. 두 살은 죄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지어요. 세 살. 세 살 손 들어보세요. 세 살. 세 살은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지어요. 갈수록 많이 지을까요? 적게 지을까요? 갈수록 많이 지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서 쳐라 그랬을 때 누가 먼저 갔어요? 나이 많은 사람들부터 그 자리를 떠나갔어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죄를 짓습니다. 근데 정말 지혜로운 부모와 그렇지 않은 부모, 그래도 조금 지혜로운 부모긴 한데 정말 미련한 부모는 죄를 짓는데 그냥 내버려 두는 부모는 제일 미련한 부모예요. 나중에 그걸 자기가 덤탱이로 다 당하게 될 거예요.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근데 조금 지혜로운 부모는요, 죄를 지을 때 그러면 안 돼 라고 따끔하게 말하는 부모. 마치 이런 거예요. 아이가 감기에 걸려서 누런 콧물이 이렇게 막 줄줄 흘러요. 근데 어떤 부모는 그냥 내버려둬. 지가 알아서 닦든지 뭐, 어? 지 코에서 나온 건데 이러면서 내버려두는 부모가 있고, 좀 나은 부모는요, 휴지기나 갖고 와서 자, 애기 대학으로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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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그래서 흥 하면서 이제 풀게 하는 부모가 있고, 조금 더 나은 부모는요, 병원에 데리고 가서, 그죠? 약도 먹이고 하면서 콧물을 멈추게 하는 부모가 있죠. 여러분, 죄도 마찬가지예요. 죄를 아이가 죄 바이러스가 있어서 어떤 모양이든지 죄의 모양이 드러났어요. 근데 어떤 부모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에이, 뭐 애가 아직도 어린데 뭐, 아이 바늘밖에 안 훔쳤는데 뭐, 그냥 내버려둬요. 아유, 뭐 그냥 그러다가 뭐 옆에 친구 꼬집을 수도 있고 뭐 아직도 잘 모르는데 때릴 수도 있지 뭐, 이렇게 그냥 대수롭지 않게 그냥 지나가는 부모가 있어요. 안 돼요. 제일 미련한 거예요. 우리 영아부 나오는데 계속 그러면 진짜 미련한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반복했는데 내 아이가 다른 아이를 때리거나 밀거나 할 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부모님. 최소한 예, 그렇게 하지 마라고 말해줘야 돼요. 그렇죠? 맞습니까? 예, 그리고 계속 그렇게 하-, 그 행동을 계속 반복하면 매를 들어서라도 못하게 그 통증이 기억나서 아, 이렇게 하면 통증이 오지라고 아이들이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매를 들어서라도 그걸 못하게 해줘야 돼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그게 해결책은 아니에요. 그냥 콧물 닦아주는 수준이에요. 해결책은 뭐예요? 병원에 데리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 앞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 믿게 하는 겁니다. 그게 해결책이에요. 그래서 내 아이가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 문제는 너무 중요한 문제예요. 아시겠어요? 예수님 믿어도 죄 지어요 안 지어요? 어, 나만 봐도 그렇죠. 짓잖아요. 남편이 좀 섭섭하게 하면 복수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때는 하나님 우리에게 손 씻을 수 있는 회개라는 걸 주셨어요. 그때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도 안 믿는데 회개한다? 그 불가능한 일이에요. 예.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걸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 아이가 예수님 믿는 문제는 이 아이 인생이 비천으로 끝나느냐, 아니면 비천에서 영화의 단계로 다시 회복되어지느냐, 이걸 결정하는 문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사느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화로운 삶으로 다시 회복되느냐, 이거예요. 예수님 믿느냐 안 믿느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것이 영원한 부분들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에게 죄에 대해 알려주는 부모가 됩시다. 죄가 얼마나 우리를 비참하게 만드는지, 죄가 얼마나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지, 그리고 그 누구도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꼭 알려줍시다. 그런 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 안에서만 죄를 해결하고 죄를 이기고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음을 알려줍시다.
여러분, 죄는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 결심했어! 라고 한다고 죄를 안 짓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 안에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죄는 강력해요. 혹시나 습관적으로 반복해서 오랫동안 남몰래 짓고 있는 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 그냥, 그냥 내버려두면 무감각해집니다. 그래서 죄를 지는데 처음에는요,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면서 빨리 죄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이걸 한두 번 하지 않고 서너 번 하지 않고 하면 그냥 무덤덤해져요. 죄에 대해서 민감한 거예요. 마치 우리의 몸으로 이야기한다면 이 감각을 상실합니다. 그런 병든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은밀한 힘을 나가셔서 하나님, 제가 정말 이걸 끊고 싶은데 하나님 저에게 능력이 없어요. 예수님이 죄를 이기셨잖아요. 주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기도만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 우리에게 방법을 주셨잖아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기도의 끈을 붙잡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죄를 이길 수 있어요. 그래야지. 결심한다고 안 돼요. 다시 부탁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죄의 노예로 살지 마시고 죄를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명확하게 대해서 죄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우리 아이들도 복음 안으로 초청하셔서 아이들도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이기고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이 주신 선한 힘으로 주변 사람들을 부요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을 만들어가시는 믿음의 부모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축복송 같이 부르겠습니다.
나는 시내가에 심은 나무란다.